안녕하세요. Easy N Fast 인체드로잉의 Dr.Awing 창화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어떻게 하면 그림을 잘 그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하는 그런 시간을 어, 가져보는 건데요. 이제 우선은 저 같은 경우를 되게 예를 들면은, 우선은 저는 그림 그리는 거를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 좋아하는 마음이 어떤 재능이라든지 또 내가 앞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동력의 기반이 되는 어떤 그런 되게 중요한 마인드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그림이라는 거는 좋아하는 사람들, 또 그냥 선망만 하고 아 나도 잘 그리고 싶다 하는 사람들, 이 이제 좀 분류를 나눈다면 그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어, 좋아하는 사람, 그림 그리는 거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는 거에서 재미를 느끼고 뭐 본인이 잘 그리던 못 그리던 그런 어떤 관심을 계속 이렇게 표현을 하는 사람이 꾸준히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 늘더라고요. 근데 막연하게 그냥 나도 잘 그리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시고 그 뭐 원 하나도 하나도 안 그려놓고서 그냥 남들 그린 것만 보고서 아 쟤는 참 그림 잘 그리네 뭐 이런 뭐 어, 되게 뛰어나다 뭐 이런 생각만을 한다는 거는 되게 어, 잘못된 생각이라고 들어요. 내 눈높이가 높을지언정 내가 그림을 그리는 것 자체가 즐겁다면 충분히 그것만으로도 이미 그림을 잘 그린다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더 잘 그릴 수 있는 이제 그런 어떤 재능 같은 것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림을 좀 그냥만, 그냥만 잘 그리고 싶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쉬운 것들을 한번 그려서 도전을 해보시기를 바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캐릭터 같은 것들에 되게 꽂혀가지고 막 만화책 보면서 그 만화책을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막 이렇게 마음에 드는 주인공들 이렇게 막 그려서 그거를 외워서 안 보고 그릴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그렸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안 보고 그려버릇 하니까 또 내가 안 보고 이렇게 바꿔보고 저렇게 바꿔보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림을 그렸었는데, 뭐 그거에 대한 부분들을 뭐 이렇게 딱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것들을 모든 하나를 그려보시는 거예요. 뭐 사물을 그리고 싶으면 사물을 그리시고, 사람을 그리고 싶으면 사람을 그리고, 동물을 그리고 싶으면 동물을 그리면서 그거를 꾸준히 즐겁게 그림을 그려나가면 그 그려나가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그렸나 이렇게 보게 되고, 그걸 관심 갖게 되면 어떤 표현을 어떻게 했나가 보이게 되고요. 그 표현을 아, 내가 이걸 따라해 봐야 되겠다, 아니면 이걸 응용해 봐야 되겠다, 뭐 이런 이제 이 시간이 쭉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제가 툭툭 해서 픽 잘 그리게 되는 그런 게 아니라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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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고 발전을 시키려고 노력을 해서 그림을 잘 그리게 되는, 어떻게 보면 되게 원론적이고 되게 따분한 이야기지만 그림을 그리시는, 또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하시는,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 말에 공감을 하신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되게 어렸을 때 그렸던 스타일이 있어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옆모습밖에 못 그렸던 때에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 제 어떤 만화책, 이 그림체를 보면 이제 어떤 만화가 떠오르실 거예요. 이렇게 못 그렸던 때가 있습니다. 이거보다도 못 그렸을 것 같아요. 그냥 되게 바보같이 그렸죠. 이렇게 그렸던 때가 있어요. 이거는 드래곤볼이라는 만화를 보고 되게 그거에 감명을 받아서 열심히 이 스타일만을 고집하면서 그렸었는데, 눈썹을 어떻게 그리면 되는구나, 눈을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되는구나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게 됐고, 그러면서 뭔가 나의 스타일이 정리가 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옛날 그림을 보면 재미있고, 아, 내가 이렇게 못 그렸나? 시작을 하지 않으면 그걸 느낄 수가 없겠죠. 시작을 해야지 쌓여가는 공책들과 지금의 내 그림과 일 년 전의 내 그림을 비교를 할 수가 있고, 그 비교를 함으로써 아, 내가 이만큼 늘었구나 라고, 그러니까 아무리 주변에서 잘 그린다 잘 그린다고 해도 솔직히 나는 느는 건지 안 느는 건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더 다르게 조금은 더 그래도 사람같이 그릴 수 있게 됐구나 라는 것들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편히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내가 옛날에, 이게 아마 되게 옛날일 거예요. 천구백 년대고 이건 이천 년대의 그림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말 그대로 여러분의 연습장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야지만이, 그 시간에 시간에 시간이 흘러야지만이 내가 과거의 연습장을 봤을 때 지금의 연습장과 봤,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내가 늘었구나, 내가 실력이 쌓였구나, 내가 이만큼은 더 잘 그리게 됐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결론을 내리자면 꾸준히 즐거운 마음으로 관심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그림을 그리신다면 충분히 누구나 다 그림을 잘 그릴 수 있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